ETF 투자로 월급처럼 받기. ETF로 배당을 월급처럼 받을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? 배당락 때문에 헷갈려도 괜찮습니다. 실제 손익은 세후 배당 주가 변화로 확인해야 합니다. 첫 번째, 분배 주기. ETF마다 배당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월격월 분기 ETF를 섞어 달력을 만들면 매달 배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세후 수익률. 국내 ETF 배당은 세금이 원천징수됩니다. 세전 수익률이 아닌 세후 기준으로 비교해야 정확합니다. 세 번째, 분배원 구성. 배당 수입 위주인지 평가이익 환원형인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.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한다면 배당 수입 중심 ETF가 유리합니다. 네 번째, 총비용. ETF는 보수와 추적 오차가 숨어 있습니다. 배당만 보고 들어갔다가 실제 수익이 깎이는 경우가 있으니 체크하세요. 다섯 번째, 유동성. 거래대금이 적으면 스프레드가 커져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. 유동성이 풍부한 ETF일수록 매매가 유리합니다. 정리합니다. 분배 주기, 세후 수익률, 분배원 구성, 총비용, 유동성. 이 다섯 가지만 확인해도 ETF로 월급처럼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ETF로 월배당 달력을 만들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